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그 단호박 치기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초보 농부님들 영, 이 순치기 하는 것을 보긴 봤는데 이해가 잘 안 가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다시 한번 이렇게 집중력을 가지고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오월 십이일 날 이제 모종을 심고 약 십일 일이 지났네요. 이제 십일 일이 지나면은 활착이 잘 되면은 이렇게 이제 빨리 성장을 할 수 있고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충 이렇게 보니까 저희 거 보니까 이제 열한 마디 정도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순치기를 언제 하냐, 아, 순지르기를 언제 하냐 그러면은, 아, 이제, 예, 모종을 심고서 또는 이제 씨앗으로 파종을 했던 어쨌든 간에, 예, 줄기가, 어, 엄마 줄기가 이제 여섯 마디 이상 나오면은 이제 그 순짓기를 해준다. 아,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뭐, 그, 그 시간이 안 맞아 가지고 뭐 일곱 마디 나왔건 열 마디 나왔건, 어, 저도 이제 오늘 와서 보니까 이제 십일 일밖에 안 돼서 열 마디까지 나왔네요. 그러면 이제 활착이 상당히 잘 된 거죠. 요거 순치기를 제가 하다가 <laughs> 또 그 전에 영상에서 보니까 또 이, 이해를 잘 안 간다는 분들이 계시고 그래가지고 이제 또 이렇게 또 영상을 또, 어, 켰어요. 여섯 마디 이상이 나왔다 그러면은 여, 어미지, 엄마 줄기에서 나오는, 네, 이게 쭉 이렇게 뻗어 나온 게 이제 엄마 순이거든요. 어, 엄마 순에서 나온 이 꽃순을 이렇게 똑 따준다. 아, 이게 이제 적심 그래요. 적심. 순짓기, 적심 같은 말이에요. 자, 이렇게 이제 따줘요. 따라서 이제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제 끝순 따줬죠. 그 다음에 반대로, 반대로 이렇게 와서 보면은 이제 얘들이 이제 성장할 때에 얘들이 이제 떡잎 위에, 위에 여기 이제 떡잎, 음, 요것이 이제 떡잎 자리거든요. 밑에가 이제 떡잎이 자리인데 제가 이제 떡잎을 띄워줬고요. 그 위에 떡잎 바로 위에, 예, 요거 이제 작은 잎, 어, 요것도 이제 띄워준 거죠. 자, 이제 첫 번째, 첫 번째 마디에서 나온 곁순, 첫 번째 첫 달, 어, 첫 달 잘라주고, 두 번째 달, 어, 두 번째 마디에서 나온 두 번째 달 잘라주고, 어, 다 자르셨어요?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요 이제 볼록볼록하니 이렇게 나온 이, 얘들 있잖아요. 요 볼록볼록 이렇게 나온 애들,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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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얘들, 어, 얘들이 이제 수꽃이에요. 수꽃. 음. 수꽃은 무조건 놔두세요. 어, 얘들은 무조건 이 타가수정이에요. 타가수정. 벌들이 해주든 나비가 해주든 뭐 사람이 해주든 해줘야 돼. 예, 수정시켜줘야 돼. 음, 그래서 이 수꽃은 무조건 이제 놔두는 거고요. 어, 수정해야 되니까. 첫 번째, 두 번째 다 땄죠? 그러면 세 번째 곁순은 놔둬요. 세 번째 곁순은 요거는 요건 살려주는 거. 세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 요거 세 번째, 다섯 번째 놔두고 네 번째 따버리세요. 네 번째, 네 번째 곁순 따세요. 자, 다 따셨나요? 네 번째 곁순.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다섯 번째 살려줬죠, 곁순. 그 다음에 그 위에 다섯 번째 위에서 나온 곁순 다 따세요. 어, 곁순 다 따고 요거 암꽃도 따버리세요. 어, 암꽃도. 자, 암꽃도, 암꽃도 있으면 암꽃도 따버리세요. 암꽃 따고, 어, 곁순 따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이제 겨드랑이에서 나온 모든 곁순은 다 따버리세요. 뭐, 겨드랑이에서 나온 모든 곁순하고, 음, 암꽃하고 다 따버리세요. 곁순하고 암꽃. 이 잎은 놔두세요. 잎은. 잎은 이거는 많을수록 좋아요. 지금 초기에는, 초장에는. 어, 왜 그러냐? 얘들이 양분 만드는 공장이에요. 어, 공장이니까 잎순이, 잎수, 잎이, 잎의 숫자가 <clears throat> 많이 확보될수록 좋아. 음. 그러니까 이게 많이 확보됐으면은 얘들이 이제, 예, 그 아들순, 그 딸순들이 삼 번, 오 번이 이게 빨리 자라요. 잎이, 잎, 잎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빨리 자라. 양분을 더 많이 빨리빨리 만들어내니까. 아, 양분은 많이 만들고 줄기는 두 줄기밖에 없으니까 딸, 딸순, 에, 셋째 딸하고 다섯째 딸. 예. 요것이 이제 두 개만 있으니까는 이 잎이 많으면 많을수록 줄기가 빨리빨리 크기 때문에, 예, 잎수가 많이 확보될수록 좋죠. 그래서, 아, 여섯, 여섯 마디 이상 있을 때 하는 거예요. 왜 세 마디 해서 해도 되고 두 마디 해서 해도 되고 그럴 텐데 왜 꼭 여섯 마디 이상 해서 해야 돼요? 이, 요거는, 어, 잎수 때문에, 잎수 확보. 어, 잎수를 확보가 돼야지, 예, 예, 딸들이 양분을 많이 바꿔서 빨리빨리 자라요. 자, 이해하셨죠? 자, 딸순을 삼 번, 오 번 두 개만 기른다. 자, 두 개 기르는데 질문이 많이 들어온, 어, 그거 이제 말씀드릴게요. 질문이, 그럼 딸순을 두 개를 기르는데 손녀 딸순은 어떻게 해요? <clears throat> 자, 그 질문이 많이 들어요. 그 질문 설명드릴게요. 자, 딸순을 삼 번에서 오 번에서 오 번 요거 셋째 딸하고 다섯째 딸을 이제 쭉 기르면은 거기에서 또 손녀 딸이 나올 거 아니에요. 손녀, 손녀 줄기, 손녀 딸 줄기가 나올 거 아니에요. 이제 딸 줄기에서 손녀 딸 줄기가 엄마 줄기에서 딸 줄기가 나온 것처럼 똑같이 나와요. 그것을 어디까지 따냐 그러면은 암꽃이 두 번 터질 때까지 따버리는 거예요. 암꽃이 몇 마디에서 터지냐? 보통이 세 마디에서 암꽃이 하나씩 톡톡 터져요. 지금 제가 암꽃 땄죠? 암꽃을 이렇게 땄죠. 요것이 이제 첫 번째 암꽃은 보통이 다섯 마디에서 여섯 마디의 암꽃이 터져요. 그 전에 네 마디, 다섯 마디는까지는 수꽃이 터져요. 그래서 수꽃이 먼저 나오고 암꽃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왜 그러냐? 수정을 해야 되니까. 어, 남자가 있어야 또 여자가 수정이 되지. 그래서 이제 요렇게 이제, 예, 세 마, 그 이후로, 이후로는 세 마디 바다가 요거, 요거 이제, 예, 요거 이제 암꽃이 조금 크죠. 그 옆에 이, 있는 암꽃은 좀 작죠. 그래서 이제 여기 큰 것이 앞에서 이제 여섯 마디에서 터지고, 요, 요거 이제 작은 것이 이제 아홉 마디에서 터진 거예요. 세 마디 이제 나와서 이렇게 또 터진, 터지는 거예요. 벌써 이제 두 개가 달렸죠, 이렇게. 근데 이거 아깝지, 아깝다고 생각하지 말고 이거는 딸, 잘라줘야 돼. 왜 잘라줘야 되냐? 그러면은 이 잎이 열일곱 장이 내로 있어야, 이제 열다섯에서 열일, 이, 열다섯에서 스무 장이 있어야지 요걸 이제 기, 요거 호박 하나를 길러내거든요. 그런데 이 잎이 지금 한 열 개 남짓 되는데 벌써 이게 두 개가 달렸어요. 이건 못 길러. 양분이 이, 딸려서 떨어져 버리던가, 어, 이거 자란다 해도 얘 때문에 또 이 줄기도 잘 안 자랄 뿐만 아니고 얘도 또 상품이, 좋은 상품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잘라버리는 거예요. 네, 떼어내 버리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가시죠? 자, 그래서 이제, 예, 이 딸순에서도 삼 번, 세 번째 딸하고 네, 이제 다섯 번째 딸하고 나온 이제 손녀 딸순에서도 암꽃 두 개까지는, 어, 곁순을 다 잘라버린다. 암꽃도 잘라버린다. 이제 열 마디 이상에서 나온 그 암꽃들은 이제 그때 이제 길러주시면 돼요. 이제 거기서 이제 또 기술이 필요해요. 왜 기술이 필요하냐? 상품을 만들 거냐, 중품 만들 거냐, 하품 만들 거냐, 등애품을 만들 거냐, 그거에 따라서 재배가 이제 거기서 기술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 이 지금까지는 이제 이거 기본이에요, 기본. 자, 그게 이제 기술인데, 이제 상품 일 킬로그램 이상 단호박을 만들려고 하면은 한 줄기에, 예, 요거 세 개만 다는 거예요. 세 개만. 열두 번째, 예, 그 다음에 열여덟 번째, 그 다음에 스물네 번째, 예, 그렇게 세 개만 다는 거예요. 한 줄기에 세 개씩, 양옆에 아들 줄기 두 개니까, 아, 여섯 개 다는 거죠. 한 폭에. 그런 상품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그대로만 놔두면 상품이 되냐? 그럼 그것은 아니죠. 어. 하나 달릴 때마다가 암꽃 하나, 예, 요거 길를 암꽃, 그거 열두 번째 달리면은 요거 웃비료. 음.
요거 지금 적심하고 웃비로 주시는 게 좋아요. 음, 웃비로 먼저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그 딸순에서 이제 첫 번째 그 암꽃을 이제 키울 암꽃, 어, 그거 달릴 때에 그때 또 웃구름 한번, 십팔 번 열여덟 번째 달 때에 또 한번, 스물네 번째 달 때 한번, 이렇게 이제 그렇게 웃비료를 계속 주셔야 돼. 그래야지 이게 그 호박도 커지고 줄기도 쭉쭉 나가고 그래요. 그런데 양분이 딸리면은 얘들이 떨어뜨려 버려. 응. 안, 그 호박을 떨어뜨려 버려. 양분이 딸리면. 그러니까 에, 이제 호박을 크게 하려고 그러면은 그렇게 이제 그 웃비료를 줘서 양분을 조달을 해줘야지 이제 그게 정상적으로 이제 품질 좋은 이제 그런 단호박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중품 정도 이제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딸순 쭉 곁순, 딸순에서 나온 손녀 딸 곁순을 갖다 저 똑같이, 예, 그렇게 이제 아홉 마디까지 이렇게 따버린 거예요. 아홉 마디, 열 마디까지 또 따도 돼요. 열 마디까지. 이 열한 마디부터 또 쭉 길러. 기르는데 조금 전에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죠. 그, 그, 요게 암꽃이 세 마디에서 세 마디마다 이렇게 터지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예, 대체적으로 세 마디마다 이렇게 터지는데, 뭐 어떨 때 그 두 마디에서 터질 때도 있고 그래요. 아니면 또 네 마디에서 터질 때도 있고, 평균적으로 세 마디에서 이제 이렇게 터지거든, 암꽃이. 그거를 이제, 예, 조금 이렇게 그 중품으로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이를테면은 그것을 이제 기르는데 또 기술이 약간 필요한 게 뭐냐면은, 손녀 그, 그 곁순이 나오잖아요. 손녀 곁순이. 그럼 손녀 곁순을 끝에서 똑똑 따버리지 말고 <clears throat> 요걸 다 기를 때는 양분이 이제 이 잎이 좀 잎수 확보를 좀 많이 해야 돼. 그, 그 기술인데, 손녀 딸들을 바로 따지 말고 손녀 딸 낳아서 잎이 한 두 장 정도, 어, 요렇게 났을 때에 그때 잘라주는 거고, 어, 두 장, 두, 손녀 딸 잎 요거 두 장 남겨놓고 자르는 거야. 그 다음에 거기서 나오는 암꽃은 잘라버리는 거야. 수꽃은 놔놓고. 음. 그러면 이제 중품 정도가 나오는데 생산이 많이 되죠. 세 마디마다 쭉쭉쭉쭉 나오니까. 그 다음에 나는 중품도 싫어. 내 하품이 좋아. 어, 하품 삼백 그램에서 오백 그램 정도, 이 정도 이제 만들려고 그러면은 열 번째까지 손녀, 어, 곁순을 다 따버리고 그 이후부터는 방임으로 기르는 거예요. 그러면은 엄청나게 달려, 달리는데 하품이 나올 가능성이 많은 거죠. 어, 아니, 저, 저, 등의 품, 음, 등의 품, 하품 이런 것이 나올 가능성이 많아. 그냥 자연으로 그냥 길러버리면. 그 대신에 이제 웃구름을 계속 줘도 달린 게 워낙 많기 때문에, 음, 그게 이제 그렇게 큰 것을 기대하기는 조금 어렵죠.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이 기술이니까 기본적인 지금 순치기는 지금 자, 아들 줄, 저, 딸 줄기 삼 번, 오 번 두 개 기른다. 기본적이, 기본적이요. 그 다음에 기술이 필요한 건 이제 십 번 이상에서부터 이제 기술이 들어가는 거죠. 큰 게, 큰 거, 어, 상품으로 기르려고 하면은 이제 한 줄기에 세 개씩만. 또 더 큰 거 나오려고 하면 이 킬로그램짜리 나오려고 하면은 그 한 줄기 하나씩만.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렇게 기르는 거, 이제 그, 그것은, 어, 이제 이 기술이기 때문에 이제 지금 제가 이제 말씀은 이렇게 이제, 예, 입 서비스를 하지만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그 테스트로 또 해보면은 뭐 이제 이해가 바로 가실 거예요. 자꾸 이제 이렇게, 예, 이제 그 해보면은, 어, 아주 누구나 다 이렇게 박사가 되, 되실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영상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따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질문이 또 많이 온 질문이 뭐냐 그러면은, 아니 왜 이렇게 또 복잡하게 하세요? 어, 저기 저 밑에 그 딸순 두세 개만 놓고 엄마 손 딱 잘라버리면 간단할 걸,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또 계십니다. 어, 그렇게 이제, 어, 의문을 가지고 이제 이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고, 근데 그거는 이제 왜 그 방법을 안 쓰느냐 그러면은 하부 쪽에가 이렇게 복잡하게 되면은 이제 이 병충해가 많이 발생이 된다. 아, 병충해가 이제 노균병, 흰가루병, 뭐 이제, 어, 진딧물도 많이 끼고 한 군데가 부직부직 이제 이렇게 뭉쳐갖고 있으면은, 그래서 이제 예, 이렇게 호박은 호박, 오이 이런 것은 이렇게, 예, 이제 하부 쪽에는 이제 잎을 이제 싹 따주는, 음, 그런 이제 그 농법을 쓰는 거예요. 어, 하부 쪽에가 이게 맨 출발점이 이게 출발점부터 가지가 이렇게 거기서부터 이렇게 막, 어, 복잡하면은, 어, 질병이 많아. 어, 그리고 어차피 잎이 여기 열일곱 개 확보가 돼야 이제 암꽃이 터지고, 어, 그러기 때문에 쭉 빼가지고서, 어, 그렇게 해서 달려야지, 예, 병충해도 이제 그 많이 발생 안 되고 또 상품도 또 좋은 상품이 나오지. 그 밑에서 다닥다닥 그렇게 붙어 갖고 있으면은 좋은 상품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거 달리긴 달리죠. 무조건 달리죠. 어, 햇빛하고 양분만 이렇게 전달되면은 달려요. 그렇지만 이제, 예, 좋은 그런 상품, 또 그 보다 더 많이, 예, 좋은 상품을 많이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이제 이런 방법을 쓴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또 영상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